안녕하세요. 나빛 캘리그라피입니다. 오늘은 내가 빛나는 순간 20페이지에 있는 글귀를 써볼게요. 시간 낭비. 멋진 사람이 되세요. 하지만 그것을 증명하는데 시간 낭비는 하지 마세요. 제가 인스타를 한 지 꽤 됐어요. 그동안 이제 여러 인스타를 봐왔었는데 인스타에 그 한 줄씩 딱딱 이렇게 맞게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화가 김영정 작가님을 좋아하는데요. 그분의 인스타를 보면 한 작품을 이렇게 한 줄마다 올리세요. 그럼 인스타 피드가 좀 통일성 있고 좀 정리되어 보이거든요. 그게 왠지 좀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줄 피드 맞추는 거를 저도 해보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었는데 이게 도저히 잘 안 되는 게 제 인스타는 제 작품을 올리기도 하지만 제 일상도 함께 공유하는 공간이거든요. 이게 한 줄이 좀 딱딱 맞게 이렇게 정리되어 보이려면 한 줄에 올라오는 세 개의 피드, 즉 세 개의 게시물이 통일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. 그 느낌 맞추려다가 이건 좀 나중에 올려야겠네 하다가 잊어버리고 또 나중에 올려야겠네 하다가 시기가 안 맞아서 못 올려버리고 약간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일상이며 작업이며 의식의 흐름대로 막 올리고 있어요. 이 문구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니, 그 한 줄 피드가 무엇이 중요하다고 이런데 시간을 쓰고 에너지를 쓰고 있나 하고 말이죠. 진짜 중요한 것은 인스타에 올리는 내 작품, 캘리그라피에 대한 내 열정이 아니겠어요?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먼저고 그것이 어떻게 보여질지는 나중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멋짐을 증명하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. 이미 당신은 찐이니까요.